응.
잘라. 잘라라고.
고래일 노래.
아이,
다 나온. 이브 안녕, 왜 거기 있어? 묘, 묘, 삐뽀, 삐, 이뽀, 묘.
왜 남이서 딴 데 가든 말든 왜 싫은데 내가 왜
저걸로
자, 이렇게 알펜시아 리조트를 와봤습니다. 여기가 마중 나왔어요. 귀엽. 짱 귀여워. 출국사워. 뭐야? 인형 보세요. 진짜 귀엽죠? 연애도 볼게요.
이렇게 쭉 펴서 잡으면 안 돼요. 그럼 얘네 골절당해요.
네. 오, 대박. 맞아. 안녕? 얘도 먹이. 저는 이제 씻고 로블록스 하려고 합니다. 씻고 만나요. 어, 잠깐, 아니야. 일 브이로그 바이바이.